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ReRAM이 이제 ReRAM Seeks To Replace NOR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발표를 하게 될 김권입니다. 어, 일단은 지금 이 제목에 나온 어떤 내용들을 조금 더 설명하는, 설명하기 위해서 일단 다음 슬라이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OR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바로 어, 어떤 거냐라고 하는 게 어떤 걸 도대체 ReRAM이 대체할 것이냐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바로 이 낸드와 NOR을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낸드와 NOR의 어, 차이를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낸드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낸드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에 보이는 이런 표, 그 다음에 NOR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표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이제 내부의 이제 회로 형태에 따라서 이제 직렬로 연결된 거를 이제 NAND flash, 또 병렬로 연결된 거를 이제 NOR flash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NAND flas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량을 늘리기가 상대적으로 쉽고 또 이제 쓰기 속도가 빠른 반면 이 NOR flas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읽기 속도가 일- 이제 읽기 속도가 이제 빠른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쓰기 속도는 상대적으로 느립니다. 그래서 이제 어, NOR flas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장 단위인 이제 이 셀을 이 낸드가 직렬로 연결된 대신 NOR는 이렇게 병렬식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 아까 말씀드린 읽기 속도가 빠른 게 이제 이 데이터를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어서 이 NAND flash보다 읽기 속도가 빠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의 안정성, 이제 real, reliability도 낸드보다 상대적으로 우수합니다. 근데 이제 셀의 이제 주소를 하나씩 하나씩 다 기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보시다시피 회로가 훨씬 더 복잡하고요. 그다음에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이제 낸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좁기 때문에 이제 대용량화, 이제 용량이 더 크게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셀의 주소를 찾아서 이제 써야 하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NAND flash보다 쓰기 속도가 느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표가 이제 낸드와 NOR를 이제 비교를 한 건데요. 예, 파란색이 낸드, 초록색이 이제 NOR flash를 이제 비교한 겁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이제 file storage use, 보통 이제 에스에스디나 이제 USB 같은 이제 그런 플래시 메모리에 들어가는 것들은 보통 낸드가 쓰이는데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쓰기 속도가 빠르고 또 이제 어 더 저, 더 이제 빠르게 쓰기 속도를 할 수 있고 또 이제 어 제작하는데 대용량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이제 노 낸드가 쓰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낸드가 훨씬 더 NOR보다 그 비트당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게 됩니다. 이제 반면 이제 이 standby power 같은 경우에는 NOR가 조금 더 낮게 되어서 좀 더 우수하고요. Active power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낸드가 조금 더 이제 낮아서 조금 더 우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read speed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낸드보다 NOR가 훨씬 더 빠르고요. 하지만 write speed는 이제 낸드가 좀 더 빠르게 됩니다.
어, capacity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용량화 가능한 낸드가 훨씬 더 이점을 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이 코드 이 부분은 이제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NOR 같은 경우가 이제 read의 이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일정한 코드를 저장을 해놨다가 그다음에 이제, 이제 그 필요할 때마다 코드를 읽어내는 그런 읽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읽어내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NOR, NOR flash가 훨씬 더 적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NOR flash에 관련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가 이제 이 NOR를 이제 알램으로서 이제 어, 대체할 수 있다라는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NOR flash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endurance라 endurance가 조금 좋지 않고 그 다음에 write performance가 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read performance가 조금 굉장히 느려서 좀 어, 좀 안 좋은 어떤 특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위에 그림은 이제 위에 그림은 이제 알램과 NOR flash를 비교한 건데요. 이 보시면 이 가운데 몰려 있을수록 좀 더 장점을 가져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대부분 다 알램이 다 좋은 걸로 보이고 이제 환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RRAM 같은 경우는 스피드, read speed와 full write speed에서 조금 어, 부족한 면 보이긴 합니다만 나머지 부분에 이제 power consume이라든지 reliability 부분에 대해서는 NOR flash보다 알램이 훨씬 더 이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알으셨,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요. 이 또 이 비휘발성 메모리 같은 경우에서 이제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할 게 이제 퍼포먼스라든지 파워라든지 reliability, density, 그다음에 form factor, 그다음에 cost 이렇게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들을 모두가 다 만족시킬 수가 없는 게 뭐 어떤 거를 퍼포먼스를 높이면 파워가 더 많이 consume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trade off 되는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모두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소자는 사실상 좀 찾기가 어렵죠. 근데 이제 어, 그 와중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NOR NOR flash와 알램은 이제 에서 이제 알램이 훨씬 더 좀 우수한 특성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이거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소개를 한 것이고 어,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이제 RRAM 같은 경우는 이런 magnetic attack 이런 이런 것에 이제 면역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보안적인 어떤 이슈들이 있는 소자들을 사용을 할 때 알램을 사용하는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 카드 카드 이제 신용카드나 이런 데서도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이제 위에 보이듯이 이제 electrical, 이제 magnetic, 레이저, imaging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알램이 어, 상대적으로 면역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제 굉장히 작은 cross-sectional area 부분이 부분을 가지고 있고 또 이제 이 알램 어 그 이제 switching 되는 이제 resistive 그 저항 성분이 switching이 되는 그 부분이 모두 위아래가 메탈로서 이제 shield, metal layer로 이제 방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쌓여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외부의 어떤 공격에, 외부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 면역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나노 레벨에 굉장히 아주 작은 나노 레벨의 이온들이 움직임으로써 생기는 알램의 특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이런 위쪽에 나타나는 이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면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vertical fabrication이라서 좀 더 이제 제작하는 데 있어서 쉽게 제작할 수 있고, 또 이제 다섯 번째 특징으로 이제 이 트랜지스터 base로 이제 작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에스램, 뭐 디램, 플래시와 다르게 조금 더 어, 뭐 current의 흐름에 의해서 생기는 어떤 다양한 이슈들에 의해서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슈들 때문에 어 이제 나중에 NOR를 대체한다는 가정하에 본다면 이제 이천이십팔 년에는 대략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의 이제 어 점유율을 가지는데 이천삼십 년에 되면은 이제 그 점유율을 알램이 뛰어넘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 내용을 이제 그 기사의 내용을 보면 이제 이 알램이 특히나 이제 이런 자동차에 들어가는 예, 소자에 이제 적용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설명이 돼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이제 ReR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어, 빠르기도 빠르지만 이제 좀 더 저렴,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가격에 굉장히 민감하게 여기는 이러한 자동차 시장에서 좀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십팔 나노에서 이제 플래시 메모리도 이제 거의 다 한계가 도달했기, 도달했기 때문에 도달했고 또 이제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플래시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제 공정 과정에 있어서 다양한 이제 이슈들이 있고 좀 더 복잡한 공정들이 있는데 알램은 상대적으로 그거에 좀 어, 상대적으로 어, 제작 공정에 있어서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cost 증가하는 거를 어느 정도 알램은 이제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죠. 그래서 이제 앞에서는 이제 이 비교군에 대한 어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NOR, NOR flash라든지 이제 이거 ReRAM 같은 경우가 이제 자동차 이제 자동차 반도체 시장에서 어떤 이점을 가지는지 설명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이제 알램이 어떤 엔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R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 상단에 보시듯이 이렇게 어 dielectric 물질이 이쪽 마치 capacitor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forming voltage라고 이제 좀 더 이제 구동되는 전압보다 조금 더 큰 voltage를 가하게 되면 어, 그 insulator 내부에 이런 식으로 필라멘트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ReRAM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Oxygen vacancy로 한 오엑스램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onductive bridge RAM, 씨비램이라고 해서 이제 메탈 이온, 뭐 에이지 이온이나 구리 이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알램이 있는데요. 이제 그 oxygen vacancy나 혹은 이제 conductive bridge 같은 이러한 메탈 이온 같은 것들이 이제 이렇게 필라멘트를 형성하게 됩니다. 필라멘트 형성된 이후에는 어 이제 이때는 이제 이렇게 동작을 이제 current가 흐르게 돼서 어 이제 낮은 낮은 전 낮은 저항을 형성하기 때문에 더 많은 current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는 current가 흐르게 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voltage를 가하게 되면, 이제 반대의 voltage를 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필라멘트가 형성이 된 게 끊겨져서 리셋이 되게 됩니다. 어, 한편 이제 다시 set을 하기 위해서 forming voltage보다 낮은 voltage를 형성 이제 주어지게 되면 다시 한번 필라멘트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low resistive state와 high resistive state를 왔다 갔다 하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저, 어, 어, 정보를 저장하게 됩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것들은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어, MOSFET과 엔모스와 조금 좀 더 딥, 좀 연결이 된 거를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drain 단에 이제 이 RRAM 소자가 이제 하프염 기반의 RRAM 소자가 올라가 있고요. 처음에 forming voltage를 가할 때는 forming, 이제 필라멘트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forming voltage, 이 set voltage가 조금 더 큰 voltage를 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forming과 set을 하기 위해서는 current가 흘러야 하기 때문에 이제 어, threshold, threshold voltage 이상의 gate voltage를 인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널 형성이 되고 이 소스 부분에 이제 그라운드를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current가 drain current가 흐르게 합니다. 그래서 RRAM 부분에 이제 필라멘트 형성이 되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set voltage를 가하게 되면 이제 필라멘트가 형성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필라멘트 형성되지 않게 이렇게 필라멘트를 끊어지게 만들고 싶은 리셋 과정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그 소스 부분에 이제 그라운드로 연결했던 거를 이제 반대로 리셋 부분 리셋하기 위해서 이제 플러스를 가하게 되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이 부분도 이 부분은 이제 그라운드로 해서 이제 반대 전류가 흐르게 만듦으로써 이제 필라멘트를 형성된 거를 이제 어, 끊게 만들어집니다. 이제 다시 이 필라멘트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forming voltage를 이렇게 큰 voltage를 가할 필요 없이 이 set voltage를 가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필라멘트 형성되게 됩니다. 어, 이런 과정들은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그래프처럼 아이브이 그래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이제 set과 리셋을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 이거를 이제 이제 이게 이제 어, low resist low resistive state인지 그리고 high 하, low low인지 high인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read voltage를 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read voltage를 가해서 나타나는 current의 차이를 통해서 이 알램에 저장된 정보를 어, 읽게 되게 됩니다. 어, 이제 위에 그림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를 좀 더 다른 관점에서 이제 요약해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form하고 리셋하고 이제 리셋과 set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제 이 RRAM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비엠에서는 이제 hafnium dioxide 기반으로 한 것을 이제 채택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hafnium dioxide가 이제 CMOS compatible한 소자 소재이기 때문이고 이제 지금 현재 공정상에서 제일 잘 쓰고 있는 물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현재 이 플래시 메모리와 좀 비교를 해보자면 어 굉장히 이제 RRAM 구조상 굉장히 그 적은 마스크로서도 이제 CMOS 공정에서 바로 녹여낼 수도 있고, 또 이제 이게 아까 앞서 보셨듯이 이제 power, low power technology입니다. 그러니까 낮은 낮은 전압의 수입 범위에서도 set과 리셋을 조절할 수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그 주소 하나하나당 이제 RRAM 하나하나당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플래시와 다르게요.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 바로 이제 쓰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플래시 메모리에 비해서 endurance라든지 retention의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작하는데 공정의 비용도 굉장히 낮습니다. 어, 이제 계속 앞서 이제 좋은 점만 설명을 드렸다면 이제 좀 안 좋은 점도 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렘의 지금 방금 아까 말씀드린 oxygen vacancy와 혹은 이제 이 conductive bridge, 이제 그 metal ion을 통해서 어, 필라멘트가 형성이 되고 형성이 끊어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어, 하나하나가 다 노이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그 심지어 이 물질에 따라서도 이 그 서로의 또 이제 노이즈, 이제 소자의 어떤 노이즈를 가하는 어떤 경우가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어 이제 보시면 이 oxygen vacancy가 이 움직이긴 하고 이제 필라멘트 형성이 되는데 굉장히 이 어, 랜덤한 길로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한 군데 그 필라멘트 형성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랜덤하게 형성이 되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십일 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oxygen vacancy 똑같이 이제 그 필라멘트 형성되는 그 길이, 필라멘트 형성되는 그 구간이 굉장히 랜덤합니다. 이러한 랜덤한 것들은 당연하겠지만 device의 operation 하는데 영향을 끼치게 되고요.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큰 노이즈를 발생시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사실상 어, 알렘의 본질적인 특성이기 때문에 이걸 바꾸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이걸 또 좀 방어하기 위해서 이 알, 어, 뭐 다른 소자들, 엠램, 엠램 같은 경우나 이런 다른 메모리보다는 훨씬 더 다른 어떤 외부적인 어떤 환경에 대해서 immunity를 가진다고 하는데, 어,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눈여겨볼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 이제 이건 조금 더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거랑 조금 연결이 연관 어, 좀 더 확장된 얘기인데, 이게 엄청나게 작은 소수의 oxygen vacancy와 혹은 metal ion들을 가지고 필라멘트를 형성하는 거기 때문에 이 필라멘트들이 혹시나 이 엄청나게 작은 숫자가 움직여서 필라멘트 형성된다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이러한 적은 필라멘트, 적은 어떤 oxygen vacancy나 적은 metal ion들이 조금이라도 더 관여를 하게 된다면 이것이 이 알렘의 동작 특성을 이전과 다르게 만드는 어떤 문제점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신뢰성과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고 또한 endurance에 관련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장점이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어, 사실상 이제 단점 영역으로 본다면 필라멘트 형성에 있어, 있어서 랜덤하게 형성이 되고 또 굉장히 소수의 소수의 어떤 oxygen vacancy와 metal ion들을 이용해서 구성하기 때문에 이 소수라는 거는 결국에는 다른 곳에서의 다른 곳에 소수라는 거는 그만큼 어, 소자가 이상하게 동작을 할 수 있게 영향을 끼칠 수 있기가 더 쉽다라고 해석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좀 단점들을 또 알렘들을, 알렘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이제 더 미세화된 공정을 통해서 피할 수 없는 게 바로 이제 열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 RRAM 같은 경우에도 이거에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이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게 이제 이 검은색 그래프는 이제 이, 이게 이제 아이브이 그래프인데요. 이제 set voltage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 백, 이 빨간색 그래프는 백 도입니다. 이 백 도에서 나타나는 set voltage와 그 이십오 도, room temperature에서 나타나는 그 아이브이에서의 set voltage가 좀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set voltage가 변화하기도 하고요. 또 심지어 이 여기 보시면 이제 같은 voltage를 가했을 때 이제 에이치알에스, 아까 이제 높은 저항 상태에 있을 때에 흐르는 current의 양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leakage current가 좀 더 발생을 똑같은 voltage에서도 발생을 하게 되고 또 set voltage와 reset voltage가 이렇게 변화를 하게 됩니다. 온도에 따라서요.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on-off ratio가 또 변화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그 이제 온도까지도 문제가 영향을 끼치는 데에 반해 현재 현재 지금 이 온도, 그 다음에 이제 electro 이제 어떤 그런 전기적인 특성이라든지 열적인 특성이라든지 심지어 여기 chemical한 특성까지 모두 이 세 가지를 아우르는 어떤 어, 시뮬레이션 tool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지금 현재 좀 어, 연구가 좀 덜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앞으로 이제 잠재적인 문제점을 가수, 가질 수 있겠다라는 어, 지적을 하기도 합니다. 어, 자, 이제 그렇다면 이제 결국에는 이, 이 알렘의 이제 이러한 단점들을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여러 가지 연구가 되고 있는 퓨처, 이제 미래에서 이제 쓰이는 이제 메모리 소자들 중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게 이제 엠램과 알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어 얘기를 이 기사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잠깐만요. 어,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위쪽에 보시는 게 이제 엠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엠램 같은 경우에는 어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어, 이제 자성의 변화에 따른 특성의 특성을 이용을 해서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이제 메모리인데요. 이제 뭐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위에 같이 이제 영과 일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지금 위에 보시면 이제 자화의 방향과 이제 스핀이 방향 같은 전자는 이제 상대적으로 이 자화층을 이제 통과할 확률이 높아지고, 이제 스핀의 방향이 반대인 전자는 이 이제 방해를 받게 돼서 이제 scattering이 증가하게 돼서 자화층을 통과할 좀 확률이 적어지게 됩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전류가 이제 electron이 흐르냐 안 흐르냐, 마찬가지 아까 알렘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그걸 통해서 영과 일을 이제 이렇게 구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나오는 이제, 이제 저항과 자기장의 어떤 그래프도 나타내는데 이제 이 알램하고 이제 엠램하고도 이제 서로 이제 비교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일단 알램에서 우수한 점을 가진 부분들은 이제 굉장히 제조 공장에서 제조 과정에서 엄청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다음 이제 read window 같은 경우도 굉장히 상대적으로 넓습니다. 어, MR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열 개의 이제 stack에 이제 어, layer를 또 쌓아야 하고 이런 것들이 제조 공정에 있어서 모든 이제 크리스 이 하나하나의 layer들의 crystalline들이 모두 다 매, 매칭이 되어야 하는 굉장히 좀 고난이도의 그 공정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에 반해서 RRAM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하나의 그 insulator 층만 있다면 어, 알램을 구동, 아, 알램을 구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어, 제조 공정에 있어서 이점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비슷하게 설명을 드렸듯이 이제 read window가 이제 알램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어, 어떤 parasitic, 이제 외부적인 어떤 그런 어떤 문제점이라든지 혹은 기생 성분에 의해서 어, 어, 이제 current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도 상대적으로 알램이 좀 더 이제 엠램보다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단점도 있습니다. 이 알램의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제 어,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write speed에 대한 문제인데요. 어, MRAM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아이비엠과 삼성이 같이 함께해서 협력해서 만든 어, MRAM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picosecond의 굉장히 짧은 시간의 write speed를 가지지만 어, RRAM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해봤자 십 nanosec 정도의 어, 비교적 굉장히 긴 어, write speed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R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면에서 완벽하지만 하지만 이제 이런 어떤 쓰기 쓰기 속도에 대해서는 완벽하지만 이제 어, 제조 공정에 있어서 이제 가격적인 cost적인 비용이라든지 또 이제 그 공정 과정에서의 이슈들을 좀 해결만 해결을 해야 하는 어떤 그런 과제들이 있습니다만 알램보다는 훨씬 더 빠른 수- 빠른 속도로 어, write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램, 알램의 또 특성 중에 하나가 이제 이 endurance에 관련된 문제인데, 음, 어, endurance가 어떤 기준보다 굉장히 낮은, 지금 이 정도의 대략 십만 사이클 정도의 write만 하면 이제 endurance가 이제 거의 이제 endurance가 이제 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또 알램에 비해서는 이제 좀 좋지 않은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어, 이렇게 쭉 이제 알램의 어떤 특성들과 어떤 단점들 그리고 여러 여러 이제 미래 이제 메모리 시장에서 미, 메모리 아, 미래 메모리 어떤 산업에서 만나볼 수 있는 소자들에 대해서 좀 더 비교를 하면서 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위에 보이는 그래프 이 그림이 이제 그것들을 좀 대충 요약을 한 겁니다. 이제 FeRAM, ferroelectric RAM, 그 다음에 MRAM, 그 다음에 PCM, 그 다음에 RRAM 이렇게 네 가지 있는데 어, 이게 FeRAM 같은 경우는 ferroelectric 물질, 강유전체 물질을 이용을 해서 이제 강유전체 물질의 어, 내부에 있는 도메인의 switching의 도메인 switching을 어, 유지함으로써 그걸 통해서 이제 메모리를 이제 정보를 저장하는 거고요. PCM 같은 경우에는 이제 phase change memory라고 해서 이제 crystalline과 그다음에 amorphous하는 그 과정들을 voltage를 통해서 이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통해서 어, 마찬가지로 영과 일을 구분을 해서 메모리를 어, 정보를 저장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 장점들과 단점들을 갖고 있는데 이제 알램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다른 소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cost와 그다음에 테크놀로지에 굉장히 적합을 하고요. 그다음에 파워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power consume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어, 다른 어떤 메모리 소자들에 비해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피드 부분에서는 조금 단점을 갖고 있고 마찬가지로 endurance에서도 조금 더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어, 알램에서는 이제 극복해야 할 문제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보완을 하게 된다면 어, 사실 MRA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피드 면으로는 굉장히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는 엄청 하이엔드의 엄청나게 좋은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쓰이겠지만 RRAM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그쪽이 targeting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제 자동차용 automotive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러한 그 가격적으로도 말, 어, 가격적으로도 저렴하지만 하지만 성능성으로도 이제 충분히 만족하는 그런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이제 맞춤으로써 어떤 접근을 해야 한다라는 걸로 이, 어, 이 내용 세미나가 이제 마무리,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알램이든 엠램이든 다양한 문제점에 대해서 해결할 것들이 이슈들이 많이 남아 있지만 그 서로가 이제 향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원하는 방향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